Yeah. Oh.
안녕하세요, 조유리입니다. 제 타이틀곡 러브 쉿의 포인트 안무는요, L O V E 쉿 하면서 이렇게 총구를 카메라를 향해 겨눠주는 안무가 저의 포인트 안무입니다. 그 자는 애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되게 편하게 촬영했어가지고. 어, 아기간질 rockstar moment는 아마 본방사수 하시면 저의 러브 쉿 무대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제 자작곡 오프닝도 오늘 더쇼에서 선보일 예정이니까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
막이 점점 올라가고 시작됐어 우리.
제 서브곡은요, contemporary 왈츠곡이고요. 영화 같은 드라마 같은 그런 곡.
끝 온통 너로 가득.
아, behind story보다는 이제 그냥 저 공백기 때 제가 열심히 만든
하루 끝에 반쯤 걸친 네 생각에
그러면 오프닝, 오프닝 무대 리허설도 잘 하고 오겠습니다.
내 손을 잡아줘 내 몸과 같다면 조금 우리를 반겨오네.
여기에 생방송으로 집계된 실시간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보너스 초이스의 주인공은
조유리 씨 축하합니다.
저 진짜 받을 줄 몰랐거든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값진 상 주셔서.
감사하고 앞으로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더쇼 초이스에 올랐습니다, 여러분들. 와! 제 일 위 후보 공약은요, 총을 겨누는 그런 컨셉에 맞는 고글과 love gun, 비눗방울 love gun을 무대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 순간이 이젠 흘러가 오늘 내
진짜 받을 줄 몰랐거든요. 회사에서 댄서 언니들 다 보냈다 그래가지고 아, 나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을 받아, 진짜 받을 줄 몰랐거든요. 진짜 투표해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